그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씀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듣고 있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당신의 말씀을 두고 투덜거리는 것을 속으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이 말이 너희 귀에 거슬리느냐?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은 생명을 준다. 그러나 육은 아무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이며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믿지 않는 자들이 누구이며 또 당신을 팔아넘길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이어서 또 말씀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너희에게 말한 것이다. 이 일이 일어난 뒤로 제자들 가운데에서 많은 사람이 되돌아가고 더 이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에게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스승님께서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라고 저희는 믿어왔고 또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은 거슬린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잠깐만 알아보겠습니다. 싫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귤을 좋아하는 사람은 사과를 싫어할 수 있고, 사과를 즐기는 사람은 귤을 싫어할 수 있죠. 신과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단과일을 싫어할 수 있고, 단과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신걸 맛보면 싫어할 수 있습니다. 그건 외적인 거슬림입니다.
외적인 거슬림은 외적인 것이 사라질 때 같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육체와 관련된 거스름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은 언젠가는 사라지고 다 극복되는 겁니다. 제 얼굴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laughs> 이해합니다. 누구는 아이고 신부님, 그래도 신부님 정도면 괜찮은 겁니다 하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는 싫으면서 그냥 기분 좋으라고 그런 말을 해주는 사람도 있고 상관없습니다. 왜요? 이 얼굴을 가지고 영원에 들어가지는 않을 거거든요. 영원의 세상에서는 전혀 다른 것이 아름다움이고 역함으로 다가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귀를 왜 그런 모양으로 묘사하는지 아세요? 영화 같은 데 보면 마귀를 뿔 달리고, 그죠? 이렇게 막 둥글둥글한 거, 삐죽삐죽한 거 이런 거 달리고, 얼굴은 염소 모양에다가 눈도 염소 눈 희한하잖아요. 그죠? 이상하게 생기가. 예? 거기에다가 발굽 달리고 뒤에 꼬리는 뱀장어 꼬리에 날개는 박쥐 날개를 달아놨습니다. 왜냐하면 악마가 실제 그 모습이라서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에서 보거나 만졌을 때 혐오감을 느끼는 것의 이미지를 다 갖다 붙여놓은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자마자 싫어하라는 의미로 우리의 외적으로 거슬리는 요소를 거기다 다 붙여놓은 겁니다. 그런데 실제 악마를 만나면 어떨 것 같아요? 굉장히 호감 가는 인물로 느껴질 겁니다. 여러분, 사기꾼이 사기를 어떻게 칩니까? 등장하면서부터 난 네 거 다 빼들어갈 거야 이렇게 하면서 오진 않죠. 예. 양복 딱 입고, 예. 집은 개차반으로 해놓고 밖에 돌아다닐 때는 양복 딱 빼입고 나갑니다. 보통은 다단계 하는 사람들이 그래요. 집에는 막 박스 뛰게 하고 막 자기가 사놓은 사제해 놓은 물건들 잔뜩 쌓아놓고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밖에 나갈 때는 또 사람들 앞에 잘 비야 되기 때문에 양복 입고 나갑니다. 그런 식이에요. 하지만 그의 진정한 추잡함은 어디 있죠? 누군가를 속여서 부당 이익을 취하려는 나쁜 마음에 있습니다. 그 영역에서 거슬림을 느껴야 하는 거죠. 헌데 반대로 우리는 하느님을 앞에 두고 하느님의 외적인 영역에는 참습니다.
아니, 어떤 때는 호감을 느끼기도 해요. 예를 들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이라고 저 스페인에 있습니다. 예. 거기 가면 사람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누가? 남녀노소 신자 비신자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합니다. 왜? 건물이 너무 이쁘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 어디를 찍어도 예술품처럼 너무나 이국적인 모양으로 다른 사람한테 자랑할 거리가 찍으면 찍을수록 생기니까 그 성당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건 누구나 좋아하는 거니까요. 이쁘잖아요. 하지만 실제로 그 안에서 무릎 꿇고 하느님의 대전 앞에 기도하는 사람을 찾는 것은 가뭄에 콩나는 듯합니다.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관광을 왔지 내가 어디 뭐 어디 희생하러 왔나? 예? 오늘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죠. 이 말이 너희 귀에 거슬리느냐? 예수님은 이제 생명의 빵에 대한 이야기를 한참 하면서 이 질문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일독서에도 이 말이 나옵니다. 만일 주님을 섬기는 것이 너희 눈에 거슬리면. 화답송에는 의인과 악인을 대비해서 그들의 엇갈리는 운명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여줍니다. 주님의 눈은 의인들을 굽어보시고 그분의 귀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다. 반면 주님의 얼굴은 악행을 일삼는 자들에게 맞서 그들의 기억을 세상에서 지우려 하시네. 과연 우리는 어떤 것에 우리의 영혼이 거슬릴까요? 그 단적인 예로 이 독서가 나옵니다. 형제 여러분, 그리스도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서로 순종하십시오. 어? 아이, 신부님, 요즘 세상이 어느 때인데 누가 서로한테 순종한단 말입니까? 순종이 어디 있습니까? 그 옛날 말이지. 지금은 똑똑한 세상이라서 내가 욕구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앞에 내세워야 됩니다. 좀 더 읽어볼까요? 아내는 주님께 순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거슬리죠? 왜? 순종하고 싶지 않으니까요.
거슬립니다. 하기 싫어요. 아니지, 아니지. 요즘 여성 상위 시대인데 남자가 여자한테 슬슬 기야지. 내가 지금 집안의 주도권을 다 쥐고 있는데 아들 다 꼬신발이 해가 어? 아빠 욕을 밤새도록 해나가 이 아들이 전부 다 내 남편을 미워하고 있는데 이제 늙으마 이 영감은 어? 저 뒷골목에 어? 이 뒤, 뒷방이 엿보고 내가 이 아들 구슬리 삶아가 아들하고 유럽여행 다니면서 어? 남편 보고 이제 개나 보고 집 보고 있으라 하고 <laughs> 그 칼 계획을 지금 다 잡아놨는데 주님이 덜렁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내는 주님께 순종하듯이 남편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남편은 아내의 머리입니다. 거슬립니다. 너무 거슬립니다. 그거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못 받아들이겠습니다. 내가 머리입니다. 내가. 내가 똑똑고 내가 잘났고 남편 저 디디하이 해가 어? 내 없으면 밥도 제대로 못 해먹는 인간인데 내가 저 인간한테 순종을 하라고요? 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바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끝나지는 않습니다. 뭐가 나오죠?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당신 자신을 바치신 것처럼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거슬립니다. 나는 우리 내 회사의 비서를 사랑하고 <laughs> 나는 참외를 사랑하고 어, 나는 술을 사랑하고 나는 딴 걸 다 사랑해도 내 아내는 사랑스럽지 않아요. 이미 늙었고 옛날에 앳된 모습, 어? 애교 떨던 모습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고 사랑 뭐하고 계십니다. 사랑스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랑해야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하면 누가 사랑 뭐합니까? 사랑스럽지 않으니 사랑하라고 명령을 하는 거죠. 오늘도 저 서울 갔다 왔거든요. 시골 영감 처음 타는 기차 놀이에 차표 파는 아가씨랑 실랭이 안에 이 세상에 놀이 없는 장사가 어디서 하가 기차 타고 갔다 왔어요. 예. 거기 가서 얘기했습니다. 제 이 사제직의 과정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신자가 사랑스러울 것 같습니까? 아니라고. 사랑해야 하는 대상이라고요. 내가 파견받아 본당에 가면 신자들이 어머, 우리 신부님 너무 기다렸어요. 어서 오세요. 신부님 뭐 필요하세요? 요거 챙겨드릴까요? 저거 챙겨드릴까요? 이랄 것 같지요? 시간도 없습니다. <laughs> 거기다가 문제나 없으면 그나마 다행이겠다. 가마 시끄러운 일이 거기 산적해 있고 가서 그걸 해결한다고 맞부딪혀야 하고, 또 이제 주보 보셨죠? 이제 어? 우리 임원진들 인사이동식입니다. 예. 그러면 또 한참 고민해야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조만간에 제가 피정을 들어가요. 예수님도 그래서 열두 제자 뽑기 전에 산에 올라가서 혼자 기도 열심히 하셨어요. 저도 이제 올라 기도 좀 하고 올게, 한티에서. 예. 그럼 뭐라도 수가 나겠지. 왜? 봉사하겠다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죠? 자발적으로 봉사에 나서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는 한 명도 못 봤는데, 적어도 이 본당에서 못 봤습니다. 신부님, 저에게 이런 자질이 있으니까 저를 써주십시오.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없죠? 혹시나 시킬까 싶어가 <laughs> 겁이 단단히 난다. <laughs> 행여 내 이름 불릴까 싶어가. 예? 거슬리는 겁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주님의 가르침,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하시는 여러 가지 영역들이 거슬리는 거죠. 신부님이 필요하다, 교회는 필요하다 말은 잘하는데 내 아이를 성소의 여정으로 보내려면 거슬리는 겁니다. 그건 싫어요. 내 자식 바치기 싫습니다. 너무 자식이 바쳐진 걸 이용해 먹고는 싶지. 교회는 그대로 있어줬으면 좋겠는데 교회를 위해서 일할 일꾼들은 점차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아니, 내 자식에게 하다못해 신앙의 여정으로 가라고 초대도 잘 못하는 형편이에요. 왜? 자식들에게 미움받을까 봐. 거슬리는 겁니다. 여러 면에서 거슬리는 거예요. 교회는 자꾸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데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 귀찮고 성가시고 거슬리는 겁니다. 나는 그냥 편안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어요. 잘 준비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한 성당에서 잠깐 와서 미사나 주일에 잠깐 드리고 나가서는 그 어떤 교회와 관련된 활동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건 다른 이의 몫이지 내 몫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자꾸 하라고 종용받으니 거슬린단 말이에요.
이 말이 너희 귀에 거슬리느냐? 하지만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어떻게 하겠느냐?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모두 잠깐 스쳐 지나가는 일시적인 것들에 불과합니다. 찰나적인 것이라고 표현하죠. 우연적인 것이라고도 표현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우리에게 진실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그때 저마다의 내면 속에 숨어있던 진리가 만천하에 드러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더 이상 속일 수가 없을 거예요. 지금은 원하면 속일 수 있습니다. 신심이 없지만 신심 있는 척 속여볼 수 있고요. 마음이 없지만 마음이 있는 척 속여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느님이 가자 하는 곳으로 네 하고 따라가는 이들이 거슬리지 않는 이들이 되는 겁니다. 오늘 화답송의 마지막 부분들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악인은 악행으로 죽음을 맞고 의인을 미워하는 자 죄값을 받으리라. 주님이 당신 종들의 목숨 건져주시니 그분께 피신하느니 모두 죄값을 벗으리라. 아멘.